네, 오늘은 5월 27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주십시오. 김수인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주십시오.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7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회개하면 반드시 용서해 주신다 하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아합 왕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한 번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특별히 엘리야를 다시 부르십니다. 엘리야를 부르셔서 아합이 나봇의 그 포도원을 빼앗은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반드시 반드시 나봇의 피를 핥았던 개들이 이 아합의 피를 핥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는 가서 아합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하라고 그렇게 엘리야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아합을 찾아갑니다. 아합과 엘리야는 서로 원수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이 엘리야를 발판하고 너 나의 대적아, 네가 왜 나를 찾아왔느냐라고 말을 하죠. 그러자 <clears throat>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를 쓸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너의 집안의 모든 사람을 다 죽여버릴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로보암이 산당을 짓고 또 자기 마음대로 선지자를, 그 제사장을 임명을 하고 막 이런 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집안 모든 사람을 다 제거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세벨을 만납니다. 엘리야가요. 그리고 이세벨에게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개들이 성읍에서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이 말을 듣고 옷을 찢고 금식하고 풀이 죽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회개한 것은 아닙니다. 완전히 회개한 것은 아니고요. 하나님의 사람이 워낙 강력하게 말을 하고, 그리고 아합이 아무리 엘리야를 싫어한다 하더라도 엘리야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하는 것도 봤고, 그리고 다시 3년 만에 비가 내리게 하는 것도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합이 엘리야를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 이 엘리야가 오랜만에 나타나서 자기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자기의 죽음과 자기 부인의 죽음을 강력하게 이야기하니까 이 사람이 겁을 먹은 거예요. 회개한 것은 아니지만 회개 비슷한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옷을 찢고 금식하고 풀이 죽어서 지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회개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합의 이런 모습을 보시고 엘리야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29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합이 겸비하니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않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 재앙을 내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그냥 회개한 것도 아니고요. 잠깐 자기의 삶을 주춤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무서운 예언의 말씀이 임하니까 그것을 듣고 잠깐 주춤한 겁니다. 약간 두려워한 것입니다. 조금 두려워하니까 하나님께서 즉시 그의 죄를 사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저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죄를 짓고 범죄하고 죄를 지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이 겸비하고 하나님께 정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도 죄 중에 죽어서 지옥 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천국 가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선지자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세우시고요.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보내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그 역할을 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너희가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증인이 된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 하면 세상에서 죄를 짓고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거죠. 이곳에 교회가 있고 이곳에 예배가 있고 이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고 이곳에 은혜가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사람들에게 가르쳐주는 것. 저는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죄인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회개를 촉구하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함께 동행해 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회개하면 용서받습니다. 어떤 죄인도 회개하면 용서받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담당하는 교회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혼을 구원하고 죽은 자를 살려내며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역할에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